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어느덧 삼월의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목요일인 삼십 일은 낮 기온이 이십 도 안팎까지 쑥쑥 오르면서 완연한 봄을 느끼기에 제격이겠습니다. 다만 추위가 가니 미세먼지가 말썽인데요. 서울을 포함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일평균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이겠고요. 뚜렷한 비 소식이 없던 탓에 대기는 무척 건조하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이 온종일 공기가 탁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외출하실 때 보건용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전국 기온입니다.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일 도에서 십일 도 사이로 서울 칠 도, 충북 일 도, 제주 십 도에 분포합니다. 한낮 최고기온은 십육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로 경기 이십삼 도, 광주와 대구 이십사 도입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경북은 한낮에 햇살이 내리쬐면서 최고기온 이십오 도까지 올라 따스함이 감돌겠습니다. 다만 해가 지면 기온이 다시 내림세를 보이며 일교차가 매우 클 텐데요. 겉옷을 챙겨 다니는 등 체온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한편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습니다. 불시 점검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경북 아침 최저기온은 영주와 안동 삼 도에 분포합니다. 낮 최고기온은 경주 이십오 도, 대구 이십사 도, 문경 이십삼 도에 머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낮 기온이 더 오르면서 따뜻하겠고요. 다음 주 화요일에 한 차례 단비 소식이 있을 전망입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남해 앞바다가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영 미터, 서해 앞바다가 영 점 오 미터를 유지하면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생활정보입니다. 연일 뿌연 스모그 장막에 갇혀있는 듯합니다. 잠시만 외출해도 목이 따끔거릴 정도인데요. 미지근한 물을 자주 마시고 귀가 후에는 눈과 코를 세척해주는 게 중요합니다.